안녕하십니까. 지프를 알려주는 남자 지알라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차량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겨울철 차량 관리 첫 번째, 등화장치 점검입니다. 철은 해가 짧고 밤이 길기 때문에 등화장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간혹 램프가 나간 차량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밤에 운전할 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주변 차량에도 내 차의 위치를 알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램프 점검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앞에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점등을 켜놓고 나서 확인할 수가 있지만 뒤쪽에 브레이크 등하고 후진등 같은 경우는 쉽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혼자서 확인할 때는 뒤쪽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뒤쪽에 반사될 수 있는 물품이 있으면 브레이크 등하고 후진등을 켜놓고 후방 카메라로 보거나 뒤쪽에 반사되는 거를 사이드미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차량 관리 두 번째, 워셔액 보충입니다. 워셔액은 엔진룸 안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본넷을 열고 워셔액을 보충만 하면 됩니다. 워셔액은 보통 엔진룸 안쪽에 이렇게 파란 색깔 캡이나 아니면 노란 색깔 캡으로 워셔액 표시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워셔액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탄올 워셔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탄올 워셔액은 이제 성분이 에탄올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화장품에 보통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전 같은 경우는 메탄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워셔액을 사용했었는데 이건 독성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사용 불가입니다. 그리고 발수 코팅 워셔액은 워셔액 leveling 센서를 코팅하기 때문에 오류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발수 코팅 워셔액이 아니라 일반 워셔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캡을 열고 캡을 따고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가득 보충만 하고 뚜껑을 닫고 본넷을 닫으면 끝입니다. 겨울철 차량 관리 세 번째, 부동액입니다. 부동액은 엔진 들어가는 냉각수와 함께 엔진 열 관리를 해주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양이 부족하다면 엔진 overheat가 될 수 있고 너무 과하다면 자동차 배출되는 환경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량을 유지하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차량들에 사용되는 부동액은 10년이라는 굉장히 긴 교환 주기를 갖고 있습니다. 한 번도 부동액을 점검 받으신 적 없다면 이번 기회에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겨울철 차량 관리 네 번째, 윈터 타이어 또는 all weather 타이어입니다. 흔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타이어는 사계절용 타이어인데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많이 딱딱해지고 그로 인해서 타이어가 접지를 잃고 제동 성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사계절용 타이어는 미끌리거나 튕김 증상이 나타나서 운전자가 굉장히 불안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윈터 타이어랑 all weather 타이어는 겨울철에도 타이어 고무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타이어 그립이랑 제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보통 많이 생각하는 게 all weather 타이어를 처음부터 쓰면 좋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all weather 타이어는 일반 사계절 타이어랑 다르게 맑은 날 노면에서 주행할 때 진동, 소음이 조금 있기 때문에 편안한 주행 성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윈터 타이어로 교체할 경우 샵에 따라서 무상 또는 유상으로 보관이 가능하시고요. 다음 시즌에 됐을 때 또 원래 상태로 교환하고 또 보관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 보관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배수라인 쪽 보면 이 혹 같은 점이 있는데요. 이게 마모 한계점이고요. 트레드랑 높이가 비슷하게 되면 눈과 비를 배출하는 게 떨어지게 되고 차가 미끄러지게 돼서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전에 타이어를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 차량 관리 다섯 번째, 와이퍼 배터리 점검입니다. 와이퍼는 비 오는 날 많이 쓴다고 생각하는데요. 겨울철에는 와이퍼가 얼어서 고무날이 뜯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퍼 날을 상태를 확인해 주시고 미리미리 와이퍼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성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같이 추운 겨울철 배터리 점검 한 번도 받으신 적 없다면 배터리 점검 한번 받으시고 성능이 기준 이하로 나와 있는 상태라면 교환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를 알려주는 남자 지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